혹시 세탁기로 돌린 옷인데도 냄새가 남아있거나 간지러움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표준 모드로는 박테리아가 제대로 사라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도 가족 중 감염병이 돌 때 세탁을 아무리 해도 불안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몸을 지키는 똑똑한 세탁법 1분 안에 전해드립니다. 지금 구독하고 건강 루틴 시작하세요. 영국 감염병 전문의 툴레킨 박사는 말합니다. 표준 세탁 온도인 40도 거의 소용이 없습니다. 이 온도로는 세균도 박테리아도 거의 죽지 않죠. 그렇다고 90도로 돌리면 옷이 상하고 에너지 낭비도 심하다고요. 그래서 제안하는 방법은 단 두 가지. 진짜 뜨겁게 돌리거나 아예 차가운 물로 돌리는 겁니다. 감염병이 돌 땐 섭씨 60도로, 평소엔 20도에서 30도의 낮은 온도로. 단, 찬물 세탁 시엔 반드시 찬물 전용 세제를 써야 합니다. 건강한1분. 지금 구독하세요.